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신앙생활 가운데 은혜를 받는 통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교회가 제정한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이것을 성례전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는 역사의 흐름 속에서 세례는 교회의 시작이고 성찬은 교회의 방향을 결정한다. 이 경구를 기억하면서 성례전을 계속 시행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왔고 은혜를 받아왔습니다. 오늘 2024년 신년도로 처음 성찬 예식을 거행하는 귀한 주일입니다. 우리가 성찬 예식을 거행할 때마다 기억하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중요한 예식이 있죠. 유월절에 거행하신 마지막 만찬에 이루어진 첫 성찬 예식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떡과 잔을 나누십니다. 로마 군병들에게 잡히시기 전날 밤이었습니다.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떡을 나누어 주셨고, 이어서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포도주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편지한 내용인 본문을 읽었습니다. 성경신학자들은 이 오늘 본문을 어떻게 보느냐 하면, 예수님이 거행하셨던 성만찬의 역사 속에 성취된 것이 무엇인가를 가장 잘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다, 그렇게 일컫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아름다운 말로 시작하는 이 오늘 본문은 성만찬의 예식에 참여하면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님처럼 성숙하기를 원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물처럼 읽혀지고 또 적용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이 보석과 같은 말씀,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이 말씀 속에서 꼭 깨달아야 할 중요한 메시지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전적으로 순종하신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본문 6절에서 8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6절만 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랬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 말씀에서 먼저 우리의 주의를 끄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체이셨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선언하는, 선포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선택해 놓으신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계획을 하시고 자신이 가지신 모든 권세와 영광을 포기하시고 우리와 같은 연약한 몸을 입고 성육신 하셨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주인이 심판을 받는 자리로, 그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본문 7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힘과 권위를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분이 자신의 권한을 마음껏 사용하시는 것을 중지하시고 군림하는 주인의 모습이 아니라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셨다. 이것은 세상 어느 종교에도 없는 은혜의 메시지입니다. 의롭고 영광의 자리에 계셔야 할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 되셔서 팔레스틴 땅에 먼지 나는 거리를 샌들을 신고 걸으시면서 같은 배고픔을 느끼시고 같은 슬픔과 마음의 번민 속에 함께 눈물을 흘리시고 육체적인 고통도 경험하는 그 삶을 사셨다. 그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서 발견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은 인간의 이 연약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뭐라고 묘사하느냐 하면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어떻게? 똑같이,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세상의 논리와는 완전히 다른 방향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떤가요? 조금이라도 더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발버둥 칩니다. 과도한 명예욕과 지위욕이 세상을 얼마나 부조리하게 만들고 있는지 우리는 그것을 잘 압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세 있는 자리에 앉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세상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높아져야, 조금이라도 더 권세와 힘을 가진 자리를 차지해야 세상을 편하게 산다, 그렇게 가르치는 세상 구조입니다. 조금이라도 손해를 덜 보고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들보다 우위에 있으려고 하는 이 움직임들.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세상 자체가 기괴하고 흉물스러운 전투장으로 변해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요, 2000년 전 사회 상황도 똑같았어요. 복음서 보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하면서 직접 예수님으로부터 훈련받은 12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도 이런 인간의 상승욕구와 명예욕이 계속해서 그들의 삶으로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있죠. 마가복음 10장 35절 이하 말씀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의 영광을 맞이하시는 때가 오면 우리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주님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직접 청탁하는 모습도 나타납니다. 훈련을 아무리 받아도 인간의 이 상승욕구와 명예욕은 이렇게 떨쳐버리기 어려운 욕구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준 대목 아닙니까? 이런 제자들을 보면서 예수님 마음이 어땠을까? 예수님 마음이 어떠셨을까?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이 벽창호 같은 제자들, 그 모습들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어떠셨을까? 주일학교 시절 교회에서 성경 퀴즈대회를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까요? 이렇게 선생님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근데 이런 대답을 한 친구가 있었어요. 제자들이 말을 안 들었어요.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진짜 말을 안 듣죠. 이런 제자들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바울이 지금 편지를 쓰고 보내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별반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빌립보서 2장 3절 말씀 한번 볼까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바울이 지금 그렇게 권면하지 않습니까? 서로를 인정하지 않고 이기심으로 똘똘 뭉쳐져 있기 때문에 관계의 상처를 받고 결국은 다툼으로까지 번지는 모습이 빌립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교회가 아무리 전투적 교회라 할지라도 이런 모습은 좋지 않은데 초대교회의 모습에서 이미 보고 있고 지상교회들은 계속해서 그런 모습을 보여왔죠. 우리 교회는 이런 모습이 없기를 바랍니다만 혹시 있다면 제거해야 될 것입니다. 복음 중심보다는 자기의 뜻과 자기 의지 중심의 논리를 따라 사는 어두운 모습이 빌립보 교회 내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권면하죠. 뭐라고 권면하는 겁니까? 오늘 본문을 요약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원래 하나님이셨던 분이 자신의 모든 권한과 힘을 내려놓고 우리와 같은 연약한 몸을 입고 오셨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요청하신 것에 순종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 사랑을 완전히 증명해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자신이 휘두를 수 있는 힘을 다 빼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치욕스러운 십자가를 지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본받는 성도들이 제발 되기를 바랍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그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을 보면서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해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메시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온전하게 성취하기 위하여 순종하신 예수님. 요한복음 15장 10절에서 이렇게 선언하죠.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완전히 순종하여 내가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계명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압축되죠.
오늘 성찬의 떡과 잔을 나누면서 우리 분명히 기억하고 이 마음을 품읍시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기 위하여 하늘의 영광을 모두 버리시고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신 것처럼 나도 이제 주님의 말씀, 깨닫는 말씀에 대하여 겸손하게 순종하리라. 자, 그런가 하면 오늘 성찬을 대하면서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는 또 하나의 메시지, 두 번째로 자신을 완전히 낮추셨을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섬기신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섬기신 예수님. 여러분 본문 8절 특별히 한번 주목해 볼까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복창할 수 있습니까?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 오늘 헌금 봉헌송을 올려드렸던 그 찬양 가사를 보시면서 여러분 충격받지 않으셨습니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사도 바울은 지금 성찬을 먹고 마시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낮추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그렇게 소개합니다. 신학적 용어로는 이렇게 표현해요. 자기 비하의 신분을 가지신 예수님. 자기 비하를 하신 예수님. 특히 본문 8절에 기록된 낮추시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단어는 ταπεινώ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의도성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스스로를 아래로 끌어내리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도성을 가지고 낮은 지위에 둔다. 의도를 가지고. 겸손이라는 단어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단순히 그냥 좀 겸양하셨구나, 겸손하셨구나, 좀 온유하신 태도를 취하셨구나, 그 정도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무한대 차원의 모습으로 낮아지고 더 낮아져서 그래서 당시 사형수의 형틀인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 의미를 ταπεινώ란 단어는 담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낮아지고 낮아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요? 주님이 낮아지셔서 아무 소망이 없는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영원히 죽지 않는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계획에 부합되지 않기 때문에 꺾일 줄 모르는 상승 욕구로 가득 찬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직접 하신 말씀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함께 봉독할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여기서 중요한 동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섬기고 주기 위해서. 섬기고 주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이 말씀을 예수님 다시 기억하셨을 거예요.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마지막 만찬을 행하시는 후에 떡을 찢어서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잔을 부어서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가 흘리는 생명의 피, 너희들을 다시는 피다. 나누어 먹이신 다음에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뭘 하셨나요? 제자들을 오라고 해서 발을 씻기시죠. 세족식을 거행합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 보면 다 씻기신 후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이제 우리도 같은 모습으로 성육신 하셔서 실제로 섬기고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삶을 본받는 마음이 지금 성찬 예식을 거행하는 가운데 새로운 결단으로 일어나야만 오늘 성찬 예식은 의미가 있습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형제를, 자매를 섬기리라. 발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더러운 곳으로 유대인 문화에서는 인식되고 있는 곳입니다. 가장 연약한 영역까지도 때로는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때로는 잘라버리고 싶고 때로는 왜 그렇게 하느냐고 야단치고 싶지만, 그러나 이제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가장 연약한 부분까지도 섬기고 품으리라. 오늘 그 결단이 있는 성찬 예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